안녕하세요, 칼리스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믿고 보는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아이오나 브랜드의 딥클린 폼 클렌징입니다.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완전 넉넉하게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양인데요. 사실 저는 그동안 폼 클렌징을 한 가지 브랜드로는 잘 세안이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여러 가지 브랜드를 막 두 번씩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이오나 폼 클렌징을 사용을 해보니까 한 번만으로도 세안이 완전 말끔하게 잘 돼서 이제는 정착을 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두 가지 브랜드를 섞어서 폼클렌징을 사용을 하고요. 마지막에 비누까지 해서 뽀드득거리는 느낌까지를 받고 싶어서 그렇게 세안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이오나 폼클렌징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한 번의 세안만으로도 말끔하게 세안이 돼서 그 비누 같은 뽀드득거리는 느낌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세안을 한 후에 당김 현상이 느껴지지 않아서 보습도 함께 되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이오나 폼클렌징 크기 한번 다시 보실까요? 완전 대용량이죠. 사실 저도 이렇게 큰 폼클렌징은 이번에 처음 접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폼클렌징들은 대부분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죠. 근데 이렇게 천 밀리리터로 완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 세안도 아주 잘 돼서, 그리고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장점이 많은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펌핑으로 거품이 풍성하게 만들어지는 걸 보셨는데요. 보통 기존의 폼클렌징은 튜브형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막 끝까지 짜서 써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펌핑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용량이어서 온 가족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이라고 하면 대부분 품질을 우려하는 경우가 좀 많죠. 근데 정직한 아이오나 브랜드는 대용량이면서 고품질을 자랑합니다. 성분을 잠시 보시면은 녹두 성분이 들어있어서 자연유래 성분으로 순하지만 깨끗하게 안심 세안이 가능하고요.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과 소리쟁이 뿌리 추출물이 약해진 피부를 탄탄하게 케어하고 피부 컨디션을 빠르게 회복시켜서 당김 없는 클렌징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특별한 성분 함유로 피부 자극 완화 그리고 피부 트러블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풍성한 미세 거품으로 모공 속까지 딥클렌징을 해줘서 뽀드득거리는 상쾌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는 그 뽀드득거리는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 비누까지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제 비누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세안 후에는 당김 현상 없이 촉촉하고 마일드한 피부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제품 협찬을 받기 전에 협찬을 받을지 말지를 고민하기 위해서 제품 리뷰를 좀 꼼꼼하게 찾아보는 편인데요. 아이오나 클렌징 제품의 경우에도 제품 리뷰가 정말 대부분 좋더라고요. 거품이 풍성하고 세정력이 좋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고요. 대용량인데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가 좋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젤 타입이나 묽은 제형이 아니라 이렇게 펌핑을 했을 때 약간 물 타입으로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반면에 또 거품이 완전 잘 생성이 돼서 다시 한번 놀랐다 이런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 제품만 사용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도 좀 같은 의견이에요. 그동안 여러 브랜드를 섞어가면서 폼클렌징을 사용해 왔었는데 이제는 저도 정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딥클렌징과 보습 효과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아이오나 딥클린 폼클렌징, 그동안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